오늘은 2025년 7월 8일 띠별 오늘의 운세입니다. 가볍게 참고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쥐띠 형사구설수 우려, 관재수, 이동수 분리, 안정적 태도 유지 필요, 과욕속도 조절 요망. 소띠 비교적 무난한 흐름, 성실한 노력엔 결실이 따름, 현실적 판단 중요, 재물보다는 인연운이 조금 더 유리. 호랑이띠 귀인수 있겠음, 실력 발휘의 날, 동남방 길방, 관운 상승, 윗사람과의 관계 강화에 유리. 토끼띠 약간 기운 약함, 금전이나 계약 문제는 신중하게, 오후 시간대에 기회 포착 가능. 용띠 흐름 양호, 일진의 기운과 조화를 이룸, 투자나 확장 관련 일은 긍정적, 윗사람 조언 유익. 다만 작은 실수는 과신 탓, 겸손 유지 요망. 뱀띠 기운 상승, 명예, 대인관계 운 강세, 발표, 제안, 협업에 유리. 다만 감정 노출은 자제 필요. 말띠 과욕이나 충동적 결정 주의, 본인의 실수나 말실수로 구설 가능성. 오늘은 나서기보다는 조율과 수습에 집중하는 날. 양띠 사오미 삼합 완성으로 기운 최고조, 승진, 계약, 재물의 강한 흐름, 귀인의 도움 가능성, 적극적인 움직임이 복을 부른다. 원숭이띠 병화와 신금은 상극, 관재, 구설 조심, 단기적 결과보다 장기적 시야 필요. 서두르지 말고 오늘은 수비적으로 대응할 것. 닭띠 금이 화의 극을 당하니 기운 소모 많음, 건강운 주의, 피로 누적 우려, 기한 촉박한 일은 미루는 것이 유리. 개띠 화생토로 기운 좋음, 하반기 계획 준비에 좋은 날. 문서, 계약, 업무 성과 긍정적. 다만 가족 친지 관련 변수 주의. 돼지띠 수의 극을 받음로 오늘은 체력 에너지 저하 우려. 경쟁이나 갈등 상황 피하는 것이 유리. 독립적 활동보다 협업이 운세 보완에 효과적. 총평. 대체로 양띠, 뱀띠, 호랑이띠에 유리한 날이며 쥐띠, 말띠, 원숭이띠는 주의가 요구되는 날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그대에게 복을 불러드립니다.